달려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화장품이나 시내에서 사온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5,000원 주고 싸게 구매한 이 모자를 샀습니다. 또 이 팩트는 저번에 이모가 주셨고, 또 시내에서 산 물건은 이 두 개는 사촌 언니가 시내에 가서 사왔습니다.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시내에 가서 7,500원 이니스프리 건가? 아무튼 사왔어요. 이것도 사촌 언니가 사와줬어요. 그 다음에 제가 귀찌를 샀는데 왜 안 돌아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안 돼. 너무 많이 샀나? <laughs> 너무 많이 샀긴 해요. 보세요. 이 두 개가 짝입니다. 어머. 보이시나요? 이걸 사촌 언니가 사다 주셨어요. 아, 너무 고마워요, 사촌 언니. 진짜. 이 반지는 친구가 단짝 반지 영원하자고 같이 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반지는 어떤 이모가 진짜 연인인데 주셨어요. 그리고 이 귀걸이가 제가 두 개 짝인데 너무 예뻐요. 근데 친구랑 별로 안 예쁘대요. 너무 예쁘고 이 두 개 하트 귀걸이 예쁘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. 다들 너무 예쁘죠? 달려라 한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